감자! 며칠 전에 영화를 봤어요. 이제 바둑에 관련 있는 영화인데, 제가 어렸을 때 원래 바둑보였거든요. 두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둑알을 만들기 좀 그래서 바둑알은 사왔고요. 바둑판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저는 바둑판이 정사각형인 줄 알았어요. 보니까 사십이에 사십오가 정규 사이즈라고 합니다. 좀 비싼 게 좀 두껍게 저렇게 나오잖아요. 비싼 걸 사진 못해도 비싼 걸 만들어보자, 이런 생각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은 사이즈가 얼추 나오죠. 사십삼 나와버리네. 그러면 조금 한쪽을 갈아줘야 되겠죠? 목공용 접착제를 요만큼 이렇게 이렇게. 자, 아까 했던 거와 같이 이렇게 이렇게. 자, 잘 발라주시고, 자, 천천히 천천히 붙여보자고요. 춥네요. 뒤쪽에는 제가 쓸 수는 없지만 제가 이 판때기 하나를 대볼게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상태로 밑에를 한번 마무리하고 여기를 싹 한번 갈아주고 이렇게, 그리고 여기 위에도 샌딩기로 한번 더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바둑판에 줄을 그어야 되거든요. 줄을 이게 열아홉 칸이 나와야 된대요. 연필로 먼저 선을 마킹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사인펜으로 하면은 다시 샌딩기로 갈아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. 금방 말로 들었는데 숨도 쉬지 말라는데요. <laughs> 바둑판 선 그릴 때. 잠깐만요. 아, 쥐날 것 같아. 아, 목에 쥐날 것 같아.
아, 줄을 세 개 그었는데 쥐날 것 같아요. 아, 아 이거 얼굴에 쥐가 날 것 같네. 얼굴에 쥐가 날 것 같아요. 환장했네요. 살짝 가릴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쓸리면서 지워지거든요. 그것 때문에 누구세요? 와,
요, 요, 사, 이렇게 반듯한 직선을 봐본 것이고, 이것이.
여라고.
바로 재수하면 높이가 맞잖아. 저 수평이.
와, 우리, 우리 아버지는 아들 건 안 보고 공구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셔요. 엄마는 맨 트로트만 들었었고. <laughs> 자, 선을 다 그렸는데요. 아, 죽겠네요. 한번 마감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바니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유성이긴 한데 이 상태로 좀 말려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나왔다 이 말이지. 음, 아주 어려운 수고만. 이런 식으로 바둑판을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바둑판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 작약꽃튜브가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을 여러분께 쭉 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랑 알람 설정 딸랑딸랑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안녕.